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헬로히어로 에픽배틀이라는 게임이 사전 이야기에 들어가서요. 관련돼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헬로 히어로 이미 이제 서비스가 되었던 이제 49개국에서 1위를 차지한 2천만이 즐겼던 게임의 이제 후속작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제 헬로 히어로 에픽 배틀이라는 이제 게임명으로 해서 나오게 됩니다. 조만간에 오픈을 할 것 같은데, 게임성을 봤더니 그냥 무난한, 한국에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살짝 의문이긴 하지만 무튼간에 이제 새로운 게임이 또 나오기 때문에 사전 예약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, 우선적으로 지금 이제 사전 예약을 할 경우에는 레오 한정판 코스튬 SS 그리고 A 레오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고요. 그리고 S 영웅 확정권 1개, 그리고 봉다리 이모티콘이 즉시 지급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웰컴 기프트 이제 보상이라고 해서 황금 카드팩 5개, 60만 골드, 2000 다이아몬드, 그리고 모험 경험치 100% 15일권을 또 준다라고 해서 이거는 사전 예약 보상과 달리 그냥 접속하게 되면 다 주는 그런 거 같고, 다음으로 이제 사전 예약자 이제 초대를 통해서도 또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 명일 때는 100, 그리고 5명일 때는 400, 그리고 10명일 때는 500, 그리고 20명일 때는 1000, 그리고 30명일 때는 1000에서 이게 최대 3000 다이아몬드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다이아몬드 많이 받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친구 초대 보상까지도 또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전 예약 보상은 이 정도로 해서 이제 마무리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영상을 살포시 봤는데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과연 성공할지에 대해서는 살짝 의문이긴 한데 좀 게임성은 괜찮아 보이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게임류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, 영상도 같이 첨부해 드릴 테니까요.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은 헬로히어로 에픽배틀 관련된 이야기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